안녕하세요. 범어W 차박사 부동산입니다. 2024년 4월 넷째 주 전국 주택가격 동향과 수성 범어W 분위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성 범어W 매매나 전월세 구하시는 분은 평형별 전 타입을 보시려면 차박사 부동산으로 오시면 됩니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안전안심 전월세 계약 10단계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또 차박사 부동산에서 계약하시면 전문가가 세대 내 하자 체크해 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부동산, 계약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부동산에서 범어W 매매 전월세 상담 받으세요. 최적의 매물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수성 범어W 소식입니다. 차박사 부동산은 105동 단지내 상가 컴퍼즈 커피 범어W점 옆에 있습니다. GS슈퍼가 4월 24일에 오픈했습니다. 카페 마일로 대구 수성 범어W점이 오픈했네요. 백사동에서 본 조망 모습입니다. 대구여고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현재 수성 범어W는 피트니스센터와 GX룸, 남녀 사우나, 카페테리아가 운영 중이고 주변 상가는 하나둘씩 오픈하고 있습니다. 범어W 인프라를 누리실 분은 차박사 부동산에 오셔서 가격 좋은 타입 최저가 매물 빠르게 안내 받으세요. 2024년 4월 넷째 주 전국 주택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지수 변동률은 매매는 마이너스 0.02% 하락이고 전세는 0.02% 상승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대구는 마이너스 0.04% 하락이네요. 4월 넷째 주 KB주간 매매가격 지수 시계열을 보시면 북구는 태전 매천동 구축 위주로, 서구는 내당동 중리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대비 0.03%이고 대구는 마이너스 0.08%입니다. 4월 넷째 주 KB주간 전세 가격 시계열을 보시면 대구는 몇몇 구축 위주의 하락 지역이 보이네요. 4월 넷째 주 수성구는 매매 변동률 0.04% 상승이네요. 전세 변동률은 마이너스 0.08% 하락입니다. 4월 넷째 주 주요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하락이고 전세 가격 지수는 상승입니다. 4월 25일자 수성 범어W 아파트 매물 소개입니다. 84타입 전세 총 146개 있고 4에서 6.5호까지 있습니다. 월세는 총 126개로 3천에 160부터 5억에 60까지 있습니다. 102타입 전월세 매물 소개입니다. 전세는 24개로 8에서 10.5호까지네요. 월세는 12개로 1억에 290에서 3억에 160만원까지 있습니다.
수성범어W 오피스텔 매물 소개입니다. 845의 매매는 28개로 5.33에서 6.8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845의 전세는 35개로 2.3에서 4.5억까지 있네요. 월세는 58개로 1000에 140에서 8000에 130까지 있습니다. 785B 매매는 38개로 4.35에서 5.8억까지 있네요. 785B 전세는 48개로 2에서 5.5억까지 있네요. 월세는 63개로 1000에 100부터 2억에 160까지 있습니다. 4월 넷째 주 수성범어W 전월세 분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 최저가 매물이 4억으로 나와 있고 거의 대부분 소진되고 있습니다. 가격 좋은 매물 찾으시면 빠르게 연락주세요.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수성범어W는 4층 커뮤니티 센터에 카페테리아, 독서실 등이 운영 중입니다. 많은 세대가 입주하여 세대 내 엘리베이터 또한 보양제 철거 중에 있습니다. 입주민의 생활이 점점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는 102타입과 104동 1호 라인 A타입, 전망 좋은 고층 B타입, C타입, 차박사 부동산만의 매매 물건 보유 중입니다. 매매 전문 부동산 차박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차박사 부동산에서 계약하시는 모든 세대는 하자 전문가가 꼼꼼하게 하자 체크해 드립니다. 입주 시 퇴거 시 문제되는 부분까지 체크해 드리고 차용 등 세무와 관련하여 전문적으로 상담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조합원이 많은 수성범어W는 증여 및 세무에 관련하여 상담받으러 오셔서 계약으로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매매와 전월세, 상가 매물까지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좋은 가격과 매물이 다량 접수되어 있으니 최적의 물건을 찾으시는 분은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월세 안전한 신계약 10단계 시스템으로 더욱 안전하게 거래하세요. 계약자 만족도와 세심한 서비스가 차별화된 부동산입니다. 범어W 차박사 부동산 찾아오시는 길입니다. 2호선 범어역 7번 출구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차박사 부동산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대출 관련 세무 재무정보, 아파트에 관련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공감 부탁드립니다. 수성범어W 단지 내 상가자치관리위원회를 구성 중에 있습니다. 상가주 회의가 매주 화요일 저녁에 있습니다. 상가주 권익을 위해 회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상가 주인분들은 차박사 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